서울원아이파크. HDC 현대산업개발이 서울 노원구 월계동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을 통해 선보이는 서울원 아이파크가 11월 22일 견본주택을 열고 본격 분양에 돌입했다. 서울원 아이파크는 서울 노원구 월계동 85-17번지 일대에 위치하며 지하 4층에서 지상 최고 47층 6개동, 전용 59에서 244제곱미터 총 1856세대 규모다. 서울원 아이파크는 이번에 공급되는 분양형 공동주택을 비롯해 공공임대 408세대와 서울원 웰니스 레지던스 768실 등 총 3032세대 규모로 건립된다. 서울원 아이파크 분양 일정은 11월 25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26일 1순위, 27일 2순위 순으로 청약 접수를 받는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특공을 원하는 세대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사이트를 통해 11월 25일 청약하면 된다. 서울원 아이파크는 노원구에서 2020년 7월 분양한 노원 롯데캐슬 시그니처 이후 5년 만에 선보이는 신규 분양 아파트다. 인근의 영축산, 한천 근린공원, 중랑천 수변공원 등이 위치해 주거 환경이 쾌적하며 커뮤니티 시설로는 파크라운지, 피트니스, GX룸, 골프 연습장, 키즈라운지, 스터디 라운지 등이 마련될 예정이다. 서울원 아이파크는 현재 1호선과 경춘선이 지나는 광운대역 역세권 부지에 자리해 교통이 편리하지만 지상철로 구간이기 때문에 소음 및 진동 피해가 우려된다는 점은 아쉽다. 아울러 총 주차 대수가 약 3,990대로 계획돼 세대당 약 1.3대에 불과해 향후 입주 시 주차난을 겪을 우려가 있다는 점도 유의해야 한다. 총 주차 대수는 분양분 약 2,980대와 민간 임대분 약 1,010대로 구분되며 각각 단지별로 계획된 주차 대수만큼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분양 단지의 주차난이 더 심할 가능성이 크다.